이 마다가스카르 휘파람 바퀴벌레는 출장용 가방에 탑승하여 한국으로 이민을 왔습니다. 60년 전에 전쟁을 극복하고 눈부신 고도 성장을 이룩한 한국에서의 생활은 마음에 들지만 다른 벌레들이 문화적인 차이를 들먹이며 자신을 색안경을 끼고 바라볼 때는 고향 생각이 간절합니다. 색안경을 통해 바라볼 기회가 이 마다가스카르 휘파람 바퀴벌레에게도 주어졌습니다. 사물이 다르게 보이긴 다르게 보입니다. 하지만 다르게 보여질 뿐 보여지는 것의 본질은 그대로라는 것을 확인하고는 안도의 한숨을 내쉽니다. 이 남방폭탄 먼지벌레, 일명 방구벌레는 노는 것을 좋아합니다. 방구 끼는 일도 게을리하며 노는 일에 열중하다 깨닫게 된 것은 노는 일에도 기승전결이 있다는 것입니다. 올라갈 때와 내려갈 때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기, 승, 전, 결. 노는 것에도 이런 흐름이 있다면 다른 것들은 오죽할까 라는 생각을 하다가 폭탄 같은 방구를 끼어댑니다. 톱다리 개미어리 노린재는 밥상 위에서 상추를 먹고 있습니다. 적당히 배가 부르면 떠나야 하는 위험한 공간이지만 조금 더 먹기로 합니다. 밥상이 움직임으로 이제는 그만 먹고 떠날 준비를 해야 하지만 조금 더 먹고 싶은 생각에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살기 위해선 이제는 움직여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너무 먹은 탓인지 몸이 무거워서 말을 듣지 않습니다. 조금 더 먹으려다 조금 더 일찍 세상을 떠나게 되는 자신의 처지를 아는 듯한 슬픈 백고동 소리를 듣게 됩니다.
스크루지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이 고동털개미는 그동안 많은 재산을 모았습니다. 재산을 모으기 위해 많은 계획을 세웠었고 그 계획에 성공했던 경험을 갖고 있는 이 고동털개미는 이제는 더 이상 일하지 않고 모아놓은 것들을 즐기며 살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이번에도 그의 계획대로 될지는 장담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피조물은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면 자리를 잘 잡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좀 더 빠르게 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을까? 혼자 혹은 무리를 지어서 생각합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피조물은 생각합니다. 생각에 생각을 거듭할수록 피조물은 다음과 같은 고백을 하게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나는 제법 아는 것이 많다고 생각했었는데 모르고 있는 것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